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일품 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어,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고 있죠. 어, 십이 페이지를 풀 거래요. 십이 페이지, 어, 십이 페이지, 십이 페이지. 잠깐만요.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긴 한데, 좋아요. 십삼 번부터 이제 십오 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일품 강의 십이 페이지 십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풀게요. 어, 십삼 번이 지금 거듭제곱근이 연속으로 나오고 있죠. 어, 무슨 얘기냐면 세제곱근, 제곱근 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거 뭐 생략해줘도 상관없죠. 원래 생략해주는 건데 지금 제가 적어준 이유가 있어요. 거듭제곱근이 연속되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삼, 이죠. 근데 지금 출제자가 네 제곱근, 세제곱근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안에 있는 숫자는 변화가 없죠. 그리고 이제 다섯 제곱근, 네 제곱근, 삼 이렇게 가고 있어요. 네 제곱근 이, 안에 숫자 역시 변함이 없죠. 다섯 제곱근, 네 제곱근 이. 오케이. 요런, 이것도 이제 유명한, 유명한 유형이에요. 요런 것들은, 어, 바로 보면 풀 수 있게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를 간단히 하면 이렇게 물었어요. 요런 것들은 아마 처음에 풀 때는 안 풀 수 있는데, 요런 것들은 일단 이제 지수의 확장, 이 거듭제곱근을 이제 지수의 유리화로 바꿔야 되고요. 어, 지수의 이 거듭제곱근을 이제 지수의 유리화 형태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아마 이항분리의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될 거고, 이항분리, 그리고 아마 그런 식으로 했을 때 연쇄소거가 될 거예요. 연쇄소거. 이게 아마 스토리예요. 지수의 유리화, 이항분리, 연쇄소거. 선생님도 수학을 잘해서가 아니고 많이 푸니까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지. 어, 그리고 처음 풀 때는 좀 어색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제가 이 아이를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본다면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보고, a를 만약 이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보고, a를 만약 이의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보고, 만약 a를 이의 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봤다면, a는 이제 이의 이제 삼분의 일에 이제 아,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제곱인 거고, 얘는 이의 삼분의 일에 이제 사분의 일 제곱인 거고, 이의 사분의 일에 이제 오분의 일 제곱인 거고, 이의 구분의 일에 이제 십분의 일 제곱인 거겠죠.
그럼 야이는 이제 이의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의 형태인 거고, 이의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형태인 거고, 이의 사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 형태인 거고, 이의 구분의 일 곱하기 이제 십분의 일의 형태인 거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야이를 이제 다 더해줄 건데, 무슨 얘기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어, 더하기 이제 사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쭉 가서 이제 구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일 이걸 다 더해줄 거죠. 야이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지수의 유리화 했고, 지금 이항분리는 안 했던 게 왜 안 했냐면 지금 할 건데, 요거를 지금 바로 이제 이렇게 보지 말고 이에 이제 어, 볼 때 이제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봐야 더 편하죠. 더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쭉 가서 이제 뭐 여기까지 적어줄까요? 사 곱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쭉 가서 뭐 구 곱하기 십분의 일 이렇게 봤다면, 야이는 이제 이분의 이제 야이가 우리가 요 정도는 할 수 있죠. 에이비분의 일은 이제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분의 앞에서 이항분리 다 공부했으니까 이런 거잖아요. 근데 A하고 B가 일 차이예요. 이하고 삼이 일 차이. 삼 빼기 이는 일이죠. 여기 앞에가 일이 됩니다. 사 빼기 삼도 일이 됩니다. 오 빼기 사도 일이 돼요. 그래서 이 앞에가 의미가 없고, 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뀌죠. 이 두 개 있는 것만 의미가 있어서 야이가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그리고 야이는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겠죠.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버려요. 그럼 쭉 가면 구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 이렇게 가는데, 야이가 이제 연쇄소거예요. 뒤에 게 앞에 거 죽여버려. 뒤에 게 앞에 거 죽여버려. 뒤에 게 앞에 거 죽여버려. 뒤에 게 앞에 거 죽여버리는 형태라서 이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인데 야이는 십분의 오 빼기 십분의 일이니까 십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냥 이의 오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어, 이의 오분의 이 제곱이 어, 잠깐만요. 자, 페이지가 넘겨져 버렸네. 이의 오분의 이 제곱 요거와 똑같은 게 어, 얘를 거듭제, 보기가 거듭제곱으로 줬네요. 오 제곱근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제 오 제곱근 이제 사 이렇게 되겠네. 지수의 유리화 이항분리 연쇄소거 이런 것들이 좀 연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건 이제 처음에 풀 때는 이제 제자님들이 어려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 대수책으로 바뀌었어도 아마 이 문제는 아마 예전에부터 수원부터 계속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교재에도 어 대부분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런 유형이, 그래서 선생님이 잘 풀고 있는 거지 절대로 여러분들보다 뭐 뛰어나서 그런 건 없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지금 십사 번 문제를 보는데 방사성 물질, 요 문제가 나오니까 반감기, 어, 반감기입니다. 어떤 물질이 있는데, 어떤 물질, 예를 들어서 뭐, 어, 어떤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의 양이, 어, 어떤 물질의 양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분의 일 물질의 양, 어, 처음에 주어진 이 물질의 양, 어떤 물질의 양이 있는데 그 물질의 양이, 어, 이분의 일만큼 줄어드는데, 그럼 처음 물질의 양에다가 이분의 일만큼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을 이제 반감기라고 합니다. 반으로 감소하는데 걸리는 이제 기간이란 뜻인데, 어, 이런 이제 반감기에 대한 문제인데요. 문제를 좀 보시면 거기 이제 방사성 탄소 동위원소 십사 씨, 어, 뭐 요런 거, 그러니까 어떤 원소가 봅니다. 원소의 이름, 어, 그냥 십사 씨라고 읽겠습니다. 십사 씨의 반감기가 오천칠백오십 년이래요. 그러니까 야이가 이제, 어, 얼마만큼 있는지 모르지만 야이가 양이 이제 반감기 반으로 줄어드는데 그 기간이 오천칠백오십 년이 걸린대. 오천칠백오십 년이 걸리면 처음 주어진 물질의 양의 이제, 어, 반으로 줄어든다 이거죠. 물질의 양. C, 처음에 주어진 십사 씨의 이제 물질의 양의 이제 반만큼 줄어든다 이거. 야이가 뭐라고 일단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어, 몇 그램으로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야이가 만약 이제 백 그램이라면, 어, 야이가 오십 그램으로 줄어드는데 백 곱하기 오십, 이분의 일에서 오십 그램으로 줄었는데 오천칠백오십 년이 걸린다. 그런 뜻입니다. 예쁘게 뭐 정리 안 하겠습니다. 문제 푸는 거니까. 어떤 생물체의 화석에 현재 남아있는 십사 씨의 양이 팔 그램일 때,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십사 씨가 지금 팔 그램이 있답니다. 야이가 뭐 방사성 탄소 동위원소, 방사성 탄소 동위원소가 지금 팔 그램이 있는데 야이가 지금 오백 년 후에, 오백 년 후에, 오백 년 후에, 어, 오백 년 후에 남아있는 양이 이분의 케이그램이랍니다. 이분의 케이그램. 어, 십사 씨가 남아있는 양이 이분의 케이그램이랍니다. 이분의 케이그램이다. 어, 이건 단위입니다. 그램이다. 그램이다. 이분의 케이그램이다. 근데, 어, K의 값은, 유리수 K의 값은 아마 이거는 처음 푸는 학생들은 거의 잘 못 풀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실력이 쌓이면 이런 것들은 이제 팔 곱하기 뭐 팔 그램에서 시작했으니까 이분의 일, 뭐 오천칠백오십 분의 오백 이렇게 해서 문제를 바로 풀어갈 수 있는데, 여기 반감기고 여기가 주어진 이제 시간, 그래서 반감기분의 주어진 시간에서 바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마 이런 식을 바로 못 세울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이걸 좀 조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음, 이렇게 봅시다. 음, 예를 들어서 어, 십사 이제 방사성 탄소 동위원소 십사 씨가 오천칠백오십 년이 지나야 이제 이분의 일만큼 줄어들잖아요. 선생님이 처음에 주어진 양을 제가 뭐 알파벳 A라고 할까요? 그러면 얘가 이제 처음 어, 탄소 동위원소의 물질의 양이에요. 몇 그램? A그램이라고 하면 얘가 이분의 일 A만큼 되는 데는 어, A를 앞으로 빼버릴까요? 왜냐면 요, 요게 이제 제가 뒤에 이제 거듭제곱 형태로 갈 거라서 뒤로 빼버렸어요. 어, 오천칠백칠십오 년이 들어가면 처음에 주어진 거에 이분의 일 곱한 만큼 양이 줄어들겠죠. 다시 여기 곱하기 일 형태로 볼게요. 그럼 다시 오천칠백오십 년이 지나면 곱하기 일로 하지 맙시다. 오천칠백오십 년. 다시 지나면 A 곱하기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게 무슨 얘기를 의미하는 거냐면 처음에 A라는 녀석이 이분의 일 A로 되는데 오천칠백오십 년이 걸리고 다시 A 곱하기 일이라고 하면 다시 이 앞에 거부터 연이어서 갈게요. 연속적으로 다시 오천칠백, 오천칠백오십 년이 한 번 지났을 때 이분의 일 A고 오천칠백오십 년이 지나면 또 오천칠백오십 년이 지난 거예요. 그랬을 땐 이분의 일 어, A로 바꿔버릴게요. A 이분의 일이고 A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겠죠. 지금 요 상태는 지금 여기 상태 오천칠백오십 년이 두 번 지났다는 얘기예요. 요 상태라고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런 식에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그러면 오천칠백오십 년 곱하기 삼이 지났다고 했을 때 그랬을 때 A의 이분의 일의 삼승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실제가 오천칠백오십 년을 이렇게 막 주어졌으면 편한데 오백 년이라고 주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얘를 일반화시킬 때 오천칠백오십 년 곱하기 n년, n을 제가 이제 어, 형태를 뭐 일, 이, 삼에서 이 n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뭐 자연수라고 했다면 n은 이제 뭐 a의 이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하게 되겠죠. 근데 우리가 주어진 건 오백 년이니까 이 오백 년을 다르게 표현해달라는 얘기예요. 오백 년을 요 스토리로, 요 스토리 오천칠백오십 년을 가진 스토리로. 무슨 얘기냐면 오백 년이라는 것은 오천칠백오십 곱하기 오천칠백오십분의 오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요 오백 년이라는 것이 오백 년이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오백 년이라는 이 시간을 오천칠백오십 곱하기 오천칠백오십분의 오백 이렇게 표현하면 요 앞에 오천칠백오십이 있을 때 그 숫자들이 이 지수로 들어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오백 년을 오천칠백오십분의 오천칠백오십분의 오백이라고 하면 오백 년을 오백 년일 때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이제 어 A 이분의 일에 오천칠백오십분의 오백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처음에 주어진 양에다가. 그래서 이런 반감기분의 주어진 시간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처음에는 잘 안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는. 근데 이런 게 익숙해지면 어, 가능하다. 그런데 우리가 주어진 게 지금 어, 몇 그램이었죠? 팔 그램이었으니까 처음에 주어진 게 지금 팔 그램이죠. 처음에 주어진 게 팔 그램이니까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A 자리에 팔 그램이 들어가고 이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는데 선생님은 그런 걸 많이 해놔니까 오천칠백 반감기가 들어가는 거고 주어진 기간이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 버리는 거죠. 어떤 이제 몇 년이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만약 선생님이 문자로 만약 뭐 K년이 주어졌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 K년. 그럼 여기가 오천칠백오십분의 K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K 자리에 오백을 집어넣었을 뿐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야이를 풀게 된다는 거는 어허, 팔의 이분의 일, 어, 이백오십으로 약분이 되나요? 이백오십으로 약분이 되면 이백오십 곱하기 십이 이천오백이니까 이십하면 오천칠백오십, 이십삼분의 되네. 이십삼분의 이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 아이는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십삼분의 이 제곱이니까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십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 그럼 이의 삼은 이십삼으로 통분해보네. 이십삼인데 삼 제곱이니까 이십삼 곱하기 삼은 육십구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이의 이십삼인데 육십구하고 마이너스 일을 더하는 거죠. 이렇게.
위로 올려버리면 그러면 육십칠이 되나요? 이렇게 이의 이십삼 승분의 육십칠, 이의 이십삼 승분의 육십칠 이렇게 되나요? 확인해 볼까요? 이의 이십삼 승분의 육십칠. 네, 이렇게 되겠네요. 오 번 되겠네요. 오 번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그냥 반감기라는 게 나왔을 때 여러 번 해봐야 돼요. 이거 여러 번 안 해보면 까먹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반감기 문제를 좀 여러 번 해주기를 진심으로 이제 좀 부탁드리는데, 음, 여러분, <laughs> 여러, 여러분 학생이 많이 없어요. 자, 넘어갈게요. 자, 항상 부족한 게 있습니다. 이것도 좀 노, 너무 평-, 평범하게 풀리는 거 보니 예전부터 어, 예전 수원책, 뭐 대수로 바뀌었지만 수원하고 똑같죠. 예전 수원책이 계속 있었던 문제로 파악됩니다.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분자에 이렇게 돼 있고, 루트 이제 아, 괄호 열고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얘를 이제 제곱했고요. 어, 제곱했고 얘는 이제 분모 분자를 나누는 거고, a 루트 루트 이렇게 돼 있고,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돼 있네요. 플러스 사가 이제 이분의 일일 때 이렇게 주어졌어요. 십오 번입니다. 이분의 일일 때 어, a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 음, x 실수 전체로 확장했으니까 당연히 밑은 영보다 커야겠죠. 뭐 당연한 조건이고, a 이엑스 마이너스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이렇게 했네요. 어, a의 이엑스의 값을 구하고 그의 역수를 빼달라는 얘기네. 어... 근데 이런 것들은 좀 쉽죠. 왜냐면 요게 바로 바뀌니까. 요 정도, 요게 루트. 근데 우리가 그 전에 에이엑스하고 곱하기 a의 마이너스 x, 야이네 둘이가 지금 부호만 다른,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른 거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야이가 a의 영승이 된 걸 알아야 되는 거고, 그러면 야이가 이제 일이라는 생각을 했다면 저 식은 이제 a의 어, x의 제곱 어, 마이너스 이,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플러스 사니까 이 뒤에 사가 마이너스 일을 해서 이렇게 이로 바뀌어 버리겠죠. 플러스 이로. 그럼 이 아이가 그냥 이렇게 바뀌면서 아이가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보셔야죠.
출제자가 이렇게 간단하게 줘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한 거죠. 근데 y도 양수고 a의 x제곱, a가, a가 영보다 크니까 그것의 역수인 a도 영보다 크겠죠. 둘 다 영보다 크니까 제곱이 루트를 없어져서 이렇게 나와버린다. 이런 것들이 빨리 하게 돼, 하다 보면 좀 보여요. 근데 이런 형태의 선생님이 얘기했죠. 우리가 옆에서 개념 설명할 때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 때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이 어, 분모 분자에 a의 x제곱을 곱해버리겠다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럼 a가 이제 a의 이엑스가 될 거고, 검은색으로 할까요? a의 이엑스제곱. y하고 y는 역수관계니까 곱해준 거니까 일이 되는 거고, y도 a의 이엑스제곱이 되는 거고, y하고 y는 역수관계니까 일이 돼버려서 이런 형태가 되겠죠. y가 지금 출제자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니까 뭐 간단해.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또 암산이 돼요. <laughs> 왜냐면 지금 두 개가 이제 일 차이가 나는데 이분의 일이라는 거니까 이럴 때 볼 때는 그냥 이렇게 봐도 편, 편해요. y가 삼이고 y가 삼이면 이런 형태가 나오죠. 근데 그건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푸니까 그런 거고, 여러분들 편하게 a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이제 곱해주면 이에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니까 a 일로 오고 a 일로 오면 a의 이엑스는 이제 삼 이렇게 되면 돼요. 그럼 a가 삼이라는 얘기고 a는 그것의 역수죠. 삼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팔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십오 번까지 맞죠? 십오 번까지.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